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ubc 프라임 뉴스입니다. 울산시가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를 이 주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. 이에 따라 유흥시설과 식당은 현행대로 오후 열 시까지 영업할 수 있지만 실내체육시설은 자정까지 영업시간을 연장하기로 했습니다. 조윤호 기자가 보도합니다.
울산에선 스물한 명이 추가되면서 누적 확진자는 삼천삼백이십 명으로 늘어났습니다. 이 가운데 열다섯 명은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, 특히 북구 정자항 어선에서 일하는 외국인 네 명 등 선원 다섯 명이 전날 확진된 또 다른 외국인 선원으로부터 연쇄 감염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이런 가운데 울산시가 현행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를 오는 이십이일까지 이 주간 연장한다고 발표했습니다. 울산시는 최근 일주일간 하루 평균 확진자가 이 단계 수준인 열다섯 명에 그쳤지만 휴가철과 델타형 변이 확산 그리고 지역 외국인 감염 등으로 감소세가 꺾이지 않고 있다며 연장 이유를 밝혔습니다. 이에 따라 오 인 이상 사적 모임 금지는 그대로 유지되지만 상견례는 팔 인까지, 돌잔치는 십육 인까지 허용됩니다. 또 유흥시설과 노래연습장, 식당과 카페 등은 밤 열 시까지만 운영이 가능합니다. 실내체육시설은 다른 시도와의 형평성을 고려해 영업시간을 자정까지 연장했지만 관리자와 종사자는 이 주에 한 번씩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. 한편 어제까지 울산의 코로나십구 백신 일 차 예방접종자는 전체 인구의 삼십칠 퍼센트인 사십이만 칠백여 명, 이 차 예방접종자는 십일 점 칠 퍼센트인 십삼만 이천사백여 명입니다. ubc 뉴스 조윤호입니다.